6.4 지방선거에서 여당 부산시장 후보군으로 꼽히는 서병수 의원이 17일 부산 벡스코에서 대규모 출판 기념회를 열고 사실상 부산시장 선거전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날 출판 기념회에는 최경환 새누리당 원내대표와 서청원, 김무성, 이인제, 정몽준, 서영교 의원 등 국회의원 30여 명과 지지자 등 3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출판 기념회 곳곳에서 서 의원은 부산시장 출마 의사를 간접적으로 내비쳤습니다. 출마 의사를 간접적으로 내비친 인사말 이후에도 틈틈이 박근혜 대통령과의 친분을 부각하는 한편 책 제목에서도 그러하듯 일하는 사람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 토크 콘서트 형식도 빌리는 노력도 했습니다.
저는 우리 새누리당에서 이제 최고위원도 했었고 또 사무총장도 했고 대선 때 사무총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랬다고 한다면 이제 제가 부산 시민들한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서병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정도는 알려졌을 거 아닌가.
토크 콘서트에서 서 의원은 자신의 추진력과 정책적 성과를 알리며 대중이 알고 있는 모범생 이미지만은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출판 기념회에서 가장 눈길을 끌었던 것은 그동안 관계가 소원했던 김무성 의원의 축사. 김 의원은 축사에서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의 1등 공신이 서 의원이라며 자신과의 사이도 최근에 다시 좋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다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무슨 말 할까 언론에서 유명한다고 기사까지 나왔습니다만은 서병수 의원하고 저하고는 아주 제일 가까웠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멀어졌다가 다시 좋은 사이로 환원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2년여간 대립각을 세워왔던 김무성 의원과 서병수 의원이 이날 출판 기념회를 기점으로 관계 회복을 하면서 다가오는 부산시장 후보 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뜨겁습니다. NSP뉴스 도남선입니다.